안녕하세요. 고양스타필드 한샘점입니다. 네, 배성희 매니저라고 하고요. 저 요번에 파주 문산역 동문 디이스트 2차 네, 그렇게 사전점검 다녀왔고 요번에 랜선 나들이로 113A형 네, 가장 큰 평형대죠. 랜선 나들이 시작할 테니까 집중도 있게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요즘 너무너무 많이 찾아주시는데 오셔가지고 다양한 가구 설계 및 수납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그럼 진행 가볼까요?
자, 113A 시작하도록 할게요. 보시면 와, 브론즈 느낌의 고급스러운 현관이 바로 맞이해주고요. 자, 우측으로 들어가면은 바로 화장실이 보입니다. 네, 화장실 보시면 욕조까지 깔끔하게 들어있어서 자녀 있으신 분들은 아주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네요. 바로 옆에 보시면은 작은 방으로 들어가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커 보이네요. 그리고 창까지 반창 아니고 통창이다 보니까 좀 개방감 있는 모습도 있고 옷장, 침대, 책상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로 보여요. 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가게 되면은 작은 방, 다른 작은 방이 나오는데 와, 여기도 엄청 크죠? 보시는 대로. 여기는 아마 아이가 있으면 아이 방을 썼으니 서재 혹은 드레스룸으로 옷장까지 그렇게 설계해가지고 진행을 하셔도 충분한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네, 다음에 이제 대망의 거실로 가볼 건데요. 와, 거실 진짜 넓어요. <laughs> 거실은 여기 큰 평수답게 뭐 대형 소파를 두시더라도 사실 무관해 보이고요. 다 예쁘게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네, 그리고 주방 쪽 가면은 상하부장 뭐 대형 평형대랑 어울리는 좀 묵직한 컬러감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식탁 보면은 4인 6인 정도도 충분해 보이네요. 다음 우리 침실로 가볼게요. 침실 안방 공간. 와, 안방은 여기 들어가 보니까 침실 공간과 그리고 옷장 공간까지 같이 완벽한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 화장실까지도 되어 있고 좀 아쉬운 점이 파우더장이 없어요. 그래서 파우더장 쪽으로 설계를 해서 좀 나만의 화장대 공간까지 만들어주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드레스룸과 수면 공간 나뉘어져 있는 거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네, 동문 디이스트 113A.
네, 여러분들 저희 영상 잘 보셨죠? 네, 매장 찾아오시면은 저희 입주 고객님들 위해서 커피 쿠폰이랑 입주 할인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파주 문산 디이스트 고객님들 너무 입주 축하드립니다. 오시면은 자세하게 다시 안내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